아, 여기 왔잖아요.
예.
자, 이래 바운스로 제가 해볼게요. 잔디 하나도 안 상해요. 자, 요 그린입니다. 안 상해요. 그린 찍힙니까?
음, 안 지킵니다.
안 찍힙니까? 안 찍히죠?
예.
요거를 할 줄 알면 그냥 되는 거예요. 자, 잡으세요. 이 등이 그냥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.
음,
요렇게, 예, 이제 해보세요. 그렇죠, 그렇죠. 핸드 퍼스트 약간 하세요.
예.
저 핸드 퍼스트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손목을 쓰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바깥쪽에서 싹 빠져보세요. 요런 식으로.
오.
지금 good입니다.
음,
자, 이제 요렇게 갑니다. 해보세요. 아, 괜찮아요. 이제 배우는 거니까 요렇게, 요렇게 딱 여기 바운스로 치는 거예요. 자, 이제 그냥 왔다가 그냥 쳐보세요. 석, 요렇게 돼요. 또 쳐보세요. 그, 그동안 그게 안 된 게 여기서 일어났고 자꾸 이래 쳐서 그런 거예요.
예. 음,
그 요게 그냥 그대로 있어 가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갔어요. 오케이, 이거 좋잖아요. 요게 지금 배우고 싶었던 거죠.
예.
그 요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. 해보세요.
이 타이탄 나이트도 이게 똑같이 될,
그럼요, 똑같죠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왔다 해보세요. 그래서 찍으면 안 돼요. 그냥, 그냥 쏙 들어가야 돼요. 그 했던 게 그냥 그대로 들어가면 그렇죠. 오. 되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 공을 바운스로 치는, 이렇게 바운스로 치는 이런 이 샷하고, 자, 보세요.
예.
자, 이래 놓고 등이 맞습니다. 이렇게. 자, 잔디 아무렇지도 않아요. 안 상해요. 안 상하죠?
음, 예, 예.
자, 이게 이래 오면 어떻게 해요?
지킵니다.
찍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들면 채가 그냥 이대로 오는 거예요. 이렇게.
아, 그, 결국 이 뒷면,
그렇죠. 뒷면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것을 이러니까 공이 미스하는 거예요.
음,
그냥 가야, 그대로 가야죠. 그 본인은 지금 핸드 퍼스트 엄청 된 거예요.
예.
요만큼 됐어요. 요만큼.
음.
네, 해보세요. 아, 좋네요. 이제 그, 그대로 그냥 석 가세요. 그대로. 그렇지. 오. 아, 이분 골프 잘 치시네.